핫 이슈. 슈가 방탄소년단 해체설, 무서웠다 물리적으로 쉬어가야 할 뿐. 그룹 방탄소년단 슈가가 팀 해체설에 대한 속내를 전했다. 슈가는 18일 공개된 그룹 빅뱅 태양과 이야기를 나누며 저는 우리 팀 너무 좋아한다. 방탄소년단에 대한 애정을 전했다. 슈가는 태양에게 팀 활동도 엄청 오래 하셨고 솔로 활동도 하셨지 않나. 저는 솔로로 이제 막 시작을 해야 하는 입장인데 궁금한 게 너무 많다라며 솔로를 이제 막 시작하는 입장에서 다 고백했고, 태양은 다 같이 하던 걸 혼자 해야 하니 슈가의 고충을 이해했다. 슈가는 멤버가 없으니까 너무 떨리는 거다. 토할 것 같았다라고 했고, 태양은 워낙 잘하고 계시고 저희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다라면서도 결국 내가 하고 있는 음악이 팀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 무조건 팀이 먼저고 멤버들이 우선시 돼야 하고 팀이 누가 돼야 하는 것들은 따라고 자신의 솔로 활동 철칙을 소개했다. 그러면서 태양은 난 다시 팀으로서 돌아가서 열심히 하면 된다는 자신감도 많았던 것 같다. 지금처럼 팀을 먼저 생각하고 팀과의 관계를 건강히 가져가면 무서운 능력이나 무적의 힘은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슈가에게 팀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슈가는 팀일 때가 가장 멋있다. 저는 우리 팀 너무 좋아한다. 당사자이기도 하지만 팬으로서도 방탄소년단을 좋아한다. 형제라고 자랑했다. 이어 6월이었나 술 먹는 콘텐츠가 나갔는데 해체니 중단이니 이런 말이 나왔다. 물리적으로 쉬어가야 하는데 그런 이야기 나올 때가 너무 무서워. 왜 세상은 자꾸 우리한테 쉬라고 하지? 우린 현역인데. 그때 좀 솔직히 찾아뵙고 싶긴 했었다라고 당시 깊은 고민에 빠졌었다고 고백했다. 태양은 지민이랑 저희 집에 초대하려고 했다. 지민이가 그렇게 김치찌개를 좋아한다고 해서 김치찌개를 끓여주고 싶었. 지민, 슈가를 초대해 김치찌개를 대접하겠다고 약속했다. 태양은 공연을 끝나고 무대를 철거할 때 공허함을 느끼냐는 질문에 공허함, 괴리감을 느낀 것 같다. 태양으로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과 판단을 받고 목적지를 향해 계속 가고 있었지만 집에 돌아오면 그거랑 상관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것에 대한 괴리감을 많이 느꼈다. 20대 초반에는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계속 이어가고 받아가야 하지 부담과 압박감 때문에 힘들 때도 있어 데뷔 초반 느낀 혼돈과 고민을 솔직하게 내놨다. 이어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다. 멤버나 스태프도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다. 당시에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하지 싫지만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게 좋은 것이라고 솔직하게 말했다. 슈가 역시 많아야 하는 거다. 어느 순간 우쭈쭈가 되어버리지 않나라고 했고, 태양은 인기가 많아질수록 제가 하는 모든 걸 오케이 한다라고 했다. 이어 슈가는 가장 경계해야 하는 타이밍이라며 전반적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고 기쁘다라고 웃었다.